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? 트럼프가 동맹국들의 인심을 잃는 사이에 중국의 시진핑이 바빠졌습니다. 중국의 로블로 한방 맞은 트럼프. 미국 내에선 더 큰 위기 신호가 있습니다. 어떤 위기 신호일까요? 중국의 반격이 본격화되고 트럼프는 계속 수세에 몰리는 듯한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. 공장을 새로 지어서 뭔가를 만들어내려 그러면은 공장 짓는데 몇 년 걸리잖아요. 공장 돌려서 뭐 만들어서 시장에 하려면 그것도 몇 년, 몇 달 걸릴 거 아니에요. 하다 보면은 이게 시간 금방 가요. 그러니까 트럼프 임기 끝날 때쯤이나 이제 이 공장이 돌아갈 텐데, 그러니까 미국 국내 여론이 돌아서게 되면은 트럼프는 사실상 2년을 식물 대통령으로 보내야 되는, 미국식 표현으로는 레임덕이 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. 이거를 지금에 와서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검토가 좀 부족했다라는 자인밖에 안 되는 거죠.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진짜 엉덩이가 무겁기가 말도 못합니다. 그러니까 푸틴도 좀 그렇긴 한데 이쪽 사람들은 좀 외국 순방을 그렇게 잘 안 다녀요. 그러니까 올해 첫 외국 방문이에요. 물론 이제 베트남하고 관계 때문에 네 번째 베트남 방문인데, 지금 말하자면은 시진핑이 직접 엉덩이 뗐다라는 거는 중국이 그만큼 급하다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. 예컨대 문재인 정부 때 제발 좀 시진핑 좀 와주세요, 그렇게 요청을 거의 뭐 바지가랑이 잡고 매달릴 정도로 요청을 했죠. 시진핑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. 언제 한번 봅시다. 거의 우리가 그냥 언제 밥 한번 먹자 그냥 인사로 하는 말 딱 그거. 아니 언제 한번 갈게. 한번 가야지. 가긴 가야지. 아직도 안 왔어요. <laughs> 지금 같은 시점이었으면은 시진핑이 냉큼 왔을 거예요. 지금 시진핑도 굉장히 다급합니다. 이렇게 이제 시진핑의 입장에서는 외국으로 이제 저기 연대의 축을 넓히는 한편 미국과 이제 우리는 안 물러난다. 그리고 딱 아픈 데를 딱 잡는 거죠. 딱 말하자면은 게임 하다가 그냥 심판 안 보는 틈에 따라서 어차피 너도 반칙했잖아. 로블로 한 방 빡 날리는 거지.
오늘도 밝혀본다. 투시경 너머의 진실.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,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.